여기는 광양시, 전남 광양시 섬진강 하류 쪽에 있는 배알도라는 해변인데요. 물이 좀 빠진 건가? 이렇게 있고요. 이게 캠핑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네요. 경영돼 있어서. 소나무 수반에, 소나무 맞나? 돼 있고, 공원이 조성이 잘 돼 있어서 이쪽 광양시하고 하동군에서 많이들 놀러 오시는 공간인가 봅니다. 전남 순천시 와온 해변입니다. 마을 뒷산이 소가 누워있는 따뜻한 그런 지역이란 표현이라는데, 지금 저 건너편에 화포해변처럼 갯벌이 낮은 물이 빠지면 갯벌이랑 나와서 넓고 물이 들어오면 해안이 거의 없는 그런 형태인데, 여기 지금 전부 저 앞까지 물이 다 빠져가지고 전부 갯벌이고요. 저 중간에만 물이 좀 있는데 이 순천만 지역이 엄청난 습지네요. 보니까 그래도 여기 띠따라 <laughs> 모래가 있어요. 모래가 있긴 있는데 해수욕 시설은 거의 없고요. 여기 보면 지금 바지선이 지금 양식 하시는 분들이 물 들어오면 끌고 나가서 양식하는 그런 시설만 돼 있어서 전혀 주민들이나 어떤 시설면에서 해수욕장이라고 볼 수 없는 곳이고요. 이제 이렇게 넓게 트인 갯벌이나 습지 뭐 이런 거 보시려면 오겠지만, 여기서 뭐 텐트 치고 뭐 해수욕하고 그런 공간은 아닌 것 같고요. 와온 해변에 이렇게 좀 옆에 작은 데크가 있어서 이렇게 탐색할 수 있도록 갯벌 체험 뭐 이런 거. 화포에 해수욕장이 돼서 찾았는데 저쪽인 것 같아요. 작은 여기는 이게 순천만인가? 네, 지금 뻘물이라 뿌연데 여기가 화포 해수욕장 같은데 물이 빠져야 좀 해변이 나오나요? 물은 좀 뿌여가지고 해수욕하기도 그런데. 네, 그래서 토요일날 이리서 내려오면서 무려 5시간 가까이 운전해 갖고 왔더니 이것을 보여주네. <laughs> 물이 빠지면 좀 해변이 나올란가 모르겠는데, 예. 여기 뭐 가게도 있고 그런 거 보니까 맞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런 조그마한 해변이 있고요. 여기는 여수시 신덕 해변인데요. 모래터도 얼마 안 되고 파도가 엄청 세네요. 이야, 여기서 해수욕을 할 수 있겠나? 애들 같으면 뭐 다치겠는데. 그래서 여기 뭐 민물도 내려오고 경치는 아주 예쁜데 그냥 피서지 개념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해변이라 해수욕장은 아니고 해변. 지금 뭐 7시 40분, 50분 다 돼가는데 여수항도 가깝고 여기 파도가 이렇게 세죠? 여기는 전남 여수 모사금 해변입니다. 작은 호구 있고요. 여기에는 그냥 민가들만 있고 별로 뭐가 없는데 저 해변 언덕에 이렇게 큼직큼직한 카페들이 이렇게 딱 자리 잡고 있네요. 그래서 모래 해변도 뭐 아담하네요. 그냥 여기도 파라솔 개념으로 이렇게 쫙 뭐 설치해놓고 이것도 임대하는 건가 본데. 네, 캠핑할 위치는 없는 것 같고요. 요 다음에 있는 저 튀어나온 부분 돌아가면 신덕 해변이 있는데 거기는 모래사장거였고 파도가 되게 세게 치고 거기 일부 캠핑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여기는 전남 여수시 만성리에 있는 만성리 검은 모래 해변입니다. 모래가 까뭇까뭇하네요. 그래서 호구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돼 있어서 적당하고 카페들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나? 해변도 적당하게 길이가 되어 있네요. 넓기도 넓고 또 해변가에 뭐 먹거리, 뭐 카페, 숙소 이런 거 다 잘 돼 있고요. 바다 못해 저쪽에 카페들 좀 많이 있던데.
네. 여기는 전남 여수시 돌산도에 있는 무슬목, 슬기로운 할 때 슬, 무슬목 해수욕장입니다. 여기는 몽돌이고 저 앞에는 또 모래가 좀 있네요. 근데 누가 이렇게 <laughs> 몽돌을 차곡차곡 싸놓으셨네? 소원을 빌었나? 와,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나 길로 갔더니 여기로 가야. 여기 뭐 약간 레저 시설이 되어 있는데 이름을 정확히 못 봤는데 있고, 화장실, 샤워장 다 있습니다. 여기다가 텐트도 좀 치고 계시네. 여긴 무료인가? 좌우에 절도 있고, 펜션 좋은 게 큰 게 몇 개가 있네요. 무슬목. 섬 세 개는 삼형제인가? 응? 와, 이 몽돌을 일부러 갖다 놓은 것처럼 요 아래는 전부 모래만 있네? 이렇게 될 수가 있나? 그래서 이렇게 돌이 있어야 되는 건 텐데. 여기는 전남 여수시 돌산 갓김치 유명한 돌산도에 있는 방죽포 해수욕장입니다. 아담하네요. 요 해변에는 텐트 같은 거 못 치겠고 돼 있고요. 그늘막도 설치 못 하겠네요. 요 아마 요 숲 안에랑 어디에 그 텐트 야영할 수 있는데 유료고요. 뭐 돈을 일부 받는 것 같습니다. 밖으로 잠깐 가보면 저거는 펜션 건물인 것 같고, 예, 뭐 이런 이럭저럭 이런 거품이 끼는구나. 해초 때문에 그런가? 그리고 여기 카페가 있고, 샤워장 여기 있고, 화장실은 요 바로 바깥에 잘 지어놨습니다. 샤워장, 화장실 다 있네요. 수분 잘 돼 있구나. 그래서 여기는 전남 여수 안심예약제 웅천 수변공원 웅천 해수욕장 있는 데인데요. 도심에 가깝게 있는 데인데 바닷가도 접해 있고, 이렇게 여기는 아마 차박하는 데 모양이네요. 캠핑장 바깥에 유료 주차장이고요. 입구에 뭐 온돌 재는 <laughs> 모양입니다. 그래서 시설이 해변은 그렇게 넓지 않은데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수변공원 저 건너편까지 걸어가서 즐기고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수부에서 <laughs> 여기를 지정했길래 지도상에는 보질 못했었는데 한번 찾아봤고요. 주말에 이런 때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나 봐요. 저 언덕에 있는 집들은 늘 바다를 보고 살겠구나. 또 여기도, 여기는 전남 여수시에 있는 장등 해수욕장인데요. 비시즌이고 평일이라 사람이 없는데요. 언덕에는 뭐 펜션 같은 것들이 있네요. 데크 위로. 그리고 이렇게 캠핑장도 있나 봐요. 좀 작지만 캠핑장 주차장이라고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샤워장, 화장실 구비되어 있고요. 경관은 아름답네요. 딱 둘러싸여서 아늑하고, 저것도 펜션인가 보구나. 저쪽에도. 그래서 그죠? 조용하고, 자, 저 외부인 차량 출입 금지 보면 저기도 뭔가 시설이네. 약간 휴양지 개념으로 되어 있네. 여기는 전남 여수시 낭도섬, 낭도섬에 다리가 다 연결이 돼 있어서 여수에서 고흥까지 가는 길을 전부 여러 개 섬을 다리를 놔서 연결이 되어 있네요. 근데 지금 낭도에 있는 장사금 해수욕장을 여기서 지금 한 1.2km 남았는데, 가는 도중에 해변에 이렇게 예쁜 백사장이 있어서 해수욕장은 전혀 시설은 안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저기 뭐 펜션 같은 거 하나 짓고 있는데, 예, 숨은 공간이 있어서 하나 찍었습니다. 여기 이제 낭도분교가 있는 쯤에 있는데, 길이 외길이니까 장사금 가다 보면 보이게 돼 있고요. 여기 지금 섬에 다리가 낮아서 그래서 여러 가지 뭐 길 닦고 뭐 공사하는 것들이 좀 많이 있네요. 이 낭도 섬에 꽤 높은 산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나중에 한번 위치는 찾아볼게요. 여기는 전남 여수시 낭도에 있는 장사금 해수욕장인데 주민들이 길을 막아 놓으셨네요. 관광객들이 와서 차 아무 데나 대고 쓰레기 버리고 와서 여기 길을 막은 것 같고요. 저 입구에 장사분교 있는데 주차장을 마련해놨다. 네, 작고 아담한 해변이네요. 경치는 정말 아름답고, 저 앞에 섬에도 뭐 낭도 해수욕장하고 해수욕장 두 개 있는 것 같던데 배 타고 가야 되니까 못 가고, 딱 민물까지 와서 굳이 샤워장 없어도 여기까지 섬 서너 개를 연결해서 다 이어놨습니다. 내비 업데이트 안 된 건 아직 섬으로 나오는데, 아, 있다. 저기 또 여기 비밀의 해변이 하나 있는데 여기로 살짝 넘어가 가지고 저기 텐트 치고 있으면 되겠네. 다리가 낮은 지가 얼마 안 돼서 섬이 좀 해변 쪽으로는 좀 때가 덜 묻은 것 같고요. 파도도 잔잔하네요. 갇혀 있어서 물이.